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빨간색 상단 지역이 KING-ZONE DragonX의 진영이고요. 자, OGN Entus는 파란색 아래쪽 진영입니다.
시작부터 강하게 들어가는데요.
와,
골렘에 암흑마녀에 일단은 자이언트 해골을 이번에도 네, OGN ENTUS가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쌍둥이에요. 자, 쌍둥이 자이언트 해골.
자이언트 해골이 아하!
우와, 복제 마법!
네, 그래도 지금 과반수가 들어가더라도 자이언트 해골이 떨어뜨리는 폭탄은 견뎌낼 수가 없거든요.
폭탄도 두 개거든요.
네, 그래서 수비를 하면서 지켜낸 메가미니언의 드래곤.
막았고 일부 살은 자, 유닛들 올라가는 동안에 광부로 자, 어그로 끌어주고
네. 아, 이거 KING-ZONE DragonX가 너무 많은 elixir를 써서 일단은 수비한 이후에 한 템포 좀 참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수비 약간의 데미지 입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상황에 비해서 잘 막아냈고요.
네. 다시 한번 골렘 타이밍을 잡겠죠. 계속 똑같은 상황이 될 것 같은데 OGN Entus는 자이언트 해골을 한 개 정도만 살려서 올라갈 수 있으면 상대가 수비하는데 약간의 좀 어려움을 줄 수 있거든요.
자, 골렘 뒤로 암흑마녀를 붙여주고 내려오고 있습니다만은 타워 체력 제법 빠졌고 그것을 또 쌍둥이 자이언트.
네, 이게 메가미니언과 자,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와.
아, 아파요. 골렘이 열심히 붙어주고는 있습니다만은 나도 복제, 복제에 이은 복제.
네. 이거는 들어가더라도 데미지를 많이 누적시킬 수는 없어 보이는, 오, 저.
붙기는 붙었고 복제가 늦게까지 살아남았거든요, 제법.
네. 그리고 광부가 두 개라서 조금 전에도 골렘이 나왔을 때 바로 광부를 넣어주면서 데미지를 누적시키는 모습이 나왔었거든요.
자, 광부 두 기 올라왔죠.
네. 이렇게 되면 골렘을 꺼내는 타이밍까지 계속 좀 받아내야 되는 입장이 되는 KING-ZONE DragonX예요.
그렇죠. 자, 골렘을 계속해서 꺼내주면서
다시 한번 자이언트 해골. 수비가 어렵진 않거든요. 그래도 조금 전에 KING-ZONE DragonX가 잘 치고 들어가서 똑같은 상황이 나왔는데 뒤에 들어오는 뭐 메가미니언이나 골렘 두 기?
오, 이번에는 자, 골렘도 더블입니다.
자, 골렘 두 개에 해골 통해 들어가는데 아, 진짜 많은 것이 들어오는 것 같이 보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타워 쪽에 붙지 못하면 골렘은 무의미하거든요.
쌍둥이 대 대결. 복제. 나도 맞복제. 자, 그렇죠. 골렘이 두 기인데 폭탄도 같이 맞았습니다. 사이좋게.
네, 이렇게 되면 KING-ZONE DragonX의 공격은 좀 무의미하게 돌아가고
엔투스가 이제 밀고 올라오죠.
네, 반대로 들어가는 이 광부 두 기가 굉장히 아파요.
자, 타워 지켜내지 못하고 깨지면서 OGN ENTUS 2세트에서 첫 번째 게임을 가져갑니다.
와, 이거 자이언트 해골 좋은데요? 네, 지속적으로 계속 사용을 해줘도 될만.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KING-ZONE DragonX가 빨간색 진영, 자 그리고 OGN ENTUS가 파란색 진영입니다.
네, 일단 KING-ZONE DragonX의 카드 구성상 지금 당장 순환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손패가 원하는 만큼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카드를 순환시켜주면서 카드를 찾는 작업. 네.
서로 감전 마법과 아이스크림.
광고를. 자, 골렘을 앞에 일단 참네요.
순환치고는 지금 약간 뭐 좀 재미를 봤죠, 짭짤하게.
네, 그래도 지금 골렘도 뒤늦게 들어오긴 했는데 자이언트 해골 라인으로 들어오면서 이것도 수비를 해야 되는 입장이 됐습니다.
자, 해골 두 기가 자 북진하고 있습니다. 중앙의 강을 건너서 올라가고 있고 복제까지
아, 폭탄에 위에 들어가는 골렘 쪽으로 데미지가 또 들어갔고 골렘이 터져버렸어요.
서로 복사인데, 와, 강도 건너기 전에 반도 오기 전에 터졌고,
네. 그래도 광부를 가드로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서 일단 광부에 대한 이런 피해는 최소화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자 미니 골렘도 녹았고요.
네. 메가미니언이 베이비 드래곤 정리하면, 어? 자, 이거 해골통이 데미지를 네, 어그로 한번 끌어줘도 메가미니언이 또 잡아주면 이런 것도 조금씩 조금씩 피해를 누적시킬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내려오면서 깨지고 난 이후에 그렇죠.
근데 이게 문제예요.
자, 베이비 드래곤.
첫 번째 게임에서도 골렘을 꺼내는 타이밍에 광부 쪽에 조금씩 데미지를 입으면서 결국에 타워를 제대로 지키지 못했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베이비 드래곤이 좌측 타워에 자 많은 데미지를 줬고요.
아, 네. 지금도 많은 데미지를 입는 바람에 자이언트 해골 두 개를 보내면서 아마 이번 수비도 깔끔하게 되겠지라고 판단하고 있을 OGN ENTUS고요.
같은 패턴이에요.
네.
쌍둥이 자이언트 해골의 복제를 감당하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자, 그래도 해골통이 떨어지면서 근데 감전 마법으로 깔끔하게 정리해줬고요. 이제는 안 거예요. 무조건 전진 배치해서 골렘을 꺼내지 않으면 계속 똑같은 식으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다! 조금의 패턴을 바꾸긴 했지만 피해 누적이 좀 큽니다.
자, 안으로 자이언트 해골 그래도 끌고 들어가겠다.
네.
뒤쪽으로 붙여주고 있습니다만은
근데 아파요.
아, 데미지 너무 아쉽죠.
네, 그리고 수비하고 나서 또 지키는 병력들, 자, 변수를
오, 좌로. 자, 라인을 바꿨어요. 그러나 여기 하나 더 있죠.
네, 만들어내겠다라고 왼쪽에 그리고 프린스와 자이언트 해골도 막아줘야 되거든요.
자이언트 해골이 붙었어요. 붙었어요.
아, 이거 폭탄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들어갑니다.
오, OGN ENTUS!
오, 강력합니다.
네. 근데 데미지가 많이 들어오는데요.
같이
뭐가 많이 들어오긴 했는데 양쪽 모두
200이 200이. 자,
없나요?
감전으로.
자, 이러면은 KING-ZONE DragonX가 왼쪽 타워의 데미지를 더 많이 줬기 때문에 이번 공격만 막아내면 되거든요.
자, 더블 감전으로.
근데 엘릭서를 너무 많이 썼어요.
근데 이 공격이 가장 불리하거든요. 아, 연장으로 오기 위해서 힘을 너무 많이 소모했습니다. OGN ENTUS 파죽의 2승으로 2대2 대결 가져갑니다.
네. 아, 우측 타워를 밀어냈을 때 이런 호흡이.